삼강주막은 경북 예천군 풍양면 삼강리길 27번지에 위치한 경상북도 민속문화재 제134호로 삼강나루의 나들이 객에게 허기를 면해주고 보부상들의 숙식처로 때론 시인 묵객들의 유상처로 이용된 건물이다. 1900년경에 지은 이 주막은 규모는 작지만 그 기능에 충실한 집약적 평면 구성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어 건축 역사 자료로서 희소 가치가 클 뿐만 아니라 옛 시대상을 읽을 수 있는 지역의 역사와 문화적 이의를 간직하고 있다. 낙동강 1300리를 이루는 여러 지류 가운데 가장 긴 내성천만큼 모래톱을 만들고 아기자기한 굽돌이천도 없다. 소백산맥 남쪽 기슭 경북 봉화군 물해면 선달산에서 발원, 영주 문수면 수도리에서 삼면을 휘돌아 물돌이 무섬마을을 시작으로 예천의 명성 제19호 예천 선몽대, 제16호인 예천 회룡포를 빚어내고 남서쪽으로 흐르다 용궁의 남쪽 이곳 풍양 삼강리에서 태백에서 발원한 낙동강 본류로 합류되는데 위치한 삼강나루는 낙동강 마지막 주막으로 그 명성이 널리 알려지고 있다. 이곳 삼강주막에서 주모를 불러 한상 차려주세요 하면 컬컬한 막걸리 한 주전자와 현장에서 직접 제조한 파전이랑 두부 그리고 메밀묵으로 차려진 멋진 상이 하나 들어옵니다. 음식은 깔끔하고 맛나며 시골 아낙네의 정성이 가미되어 제법 먹을만 하지요. 이곳 삼강주막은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곳에는 태백 황지 연못과 너덜샘에서 발원하여 장성 구무소 뚜루내를 거쳐 석포 등 근 600년리 산을 돌고 돌며 안동 화해를 휘돌아 내를 이루고 평야를 만들며 나오는 낙동강과 경북 봉화군 무례하면 오전리의 선달산에서 발원하여 남류 및 남서류하여 영주시 예천군을 지나 문경시 영순면 달지리 여기에서 낙동강 본류에 합류하는 길이 109.5km 낙동강의 제1지류이다.
이곳보다 먼저 물을 맞이하는 천혜의 모래강 낙동강의 어머니 강이 휘돌아 흘러 물 위에 떠있는 섬처럼 보인다고 하여 이름 붙여진 수도리 무섬마을을 형성시키고 유유히 흘러 350도 회룡포를 휘감아 나오면서 흐르는 내성천, 저 멀리 5,000년 그 이상을 흘러내려온 역사의 흔적을 드러내고 묻으며 도도히 쉼없이 흐르는 내성천은 천변의 비옥한 토지와 민초들의 애환어린 전설을 간직하고 주모 유옥련 할멈의 인생 역정 애달픈 사연을 길손의 구전으로 이야기를 만들어낸 영남지방의 모태 젖줄이 되지요. 그리고 경북 문경 동로 천주 황장산에서 발원한 금천이 만나 세 강줄기가 모이는 곳이라 그 이름이 불리워진 것입니다. 지금은 커다란 다리 삼강교가 놓여져 있어 나루가 없어졌지만 옛날에는 경남 김해에서 올라오는 소금배가 경북 안동 하회마을까지 가는 길목이었고 문경 새재를 넘어 한양으로 가기 위해서는 꼭 지나쳐가야 하는 곳이었기에 나들이 객에게는 허기를 면하게 해주는 곳이었고 보부상들의 숙식처로 때론 시인 묵객들의 유상처로 이용되었던 곳입니다. 이곳을 지켰던 조선 마지막 주모는 유옥련 할머니로서 그는 1917년에 태어나 19살에 이곳에 들어와서 주모 일을 하였다고 합니다. 2005년 90세의 연세로 세상을 뜰 때까지 이곳에서 생활을 하셨는데 이곳의 뱃사공과 혼인을 하여 5남매를 낳아서 길렀으며 50년 전 남편이 세상을 떠는 바람에 홀로 5남매를 키웠으며 정이 많고 인심도 후하여 나그네에게 어머니, 누님과 같은 존재셨다고 하기에 분명 정이 많음을 익히 저는 알았죠. 살아생전 가끔씩 저랑 뒷마루, 툇마루에 걸터앉아 세월을 주저리 주저리 엮어 올리며 한 모금 뿜어내는 담배 연기 속에서 그간의 세월을 낚았던 주모와의 짧은 잦은 만남이 이제는 옛 기억의 늪에서 여름날의 잔상으로 선하게 그려져 한편의 영상으로 자취를 건져 흘러갑니다. 이후 폐허가 되어 방치되었던 이 주막을 예천군에서 2007년에 복원하여 그 새로운 주모와 함께 나그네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삼강 주막은 저와도 인연이 많습니다. 생전의 유옥년 할머니와 주막 뒷뜰 툇마루에 앉아 가끔은 들러서 할머니랑 세월을 노래하고 나누었던 정담이 솔솔 피어나는 게 인적이 드물어 사람이 그리워서 못내 발길을 돌리기 미안할 정도의 그런 날들이 한 번씩 들릴 때마다 반가움에 너무 좋아하시던 생전의 모습이 이 사진을 보며 모락모락 사진에서 생생히 묻어나오네요. 바로 저 마루에 걸터앉아 담배를 한 대 권하며 이렇게 세월을 함께 노래했던 적이 있습니다.